슬라임이 너무 심해요. 너무 놀 거야.
여러분 안녕!
나는 안녕.
이 세상 이것저것 끄고 모든 걸 맛보여드리는 맛보기 TV 소녀입니다.
대단이야.
자, 오늘은 저희가 이 세 가지 모래들을 비교해 볼 거예요. 이 아이펀 샌드를 갖고 놀 거예요. 아이펀 샌드는 핑크퐁이랑 옥토는 이런 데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 바닷가 모래에다가 물 탄 느낌. 딱 그 느낌이야. 바닷가 모래에 물 타면은 응고성이 좀 있다가도 왜 싹 부서지잖아요. 그 느낌이에요. 엄청 부서져.
나 바닷가 갔을 때 파도가 따여서 물이 못 터.
그리고 심지어 얘는 이렇게 놓으면 흘러. 얘는 이렇게 놓으면 흘러. 근데 촉감은 되게 좋아요. 엄청 부드러워. 오.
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아유야, 내 칼은? 내 칼은 어디 있지?
<laughs> 막 부서져, 얘는.
이거 그냥 놔두면 맨날 붙어져. 아까 그거 내가 그냥 놔두는데 막 붙어져.
얘는 진짜 엄청 엄청 부드러워, 부드럽긴. 진짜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우나 단점은 좀 향이 별로 안 좋다는 거? 향이 안 좋고 가격은 엄청 싸요. 가격은 얘가 제일 싼 것 같아. 얘는 국산인 것 같아.
우리 냄새나.
그래서 응고성을 원하는 아이들이라면 얘보다는 다른 제품을 추천할게요.
냄새 맡아봐.
이번에는 마이리틀 타이거에서 나온 모래예요. 마이리틀 타이거가 되게 유명하죠. 아이들 완구로. 이것도 마이리틀 타이거 거예요. 자, 여기서 나온 모래는 어떨지 한번 우리 갖고 놀아봅시다.
랭?
냉.
랭? 예쁘다.
오, 좋아. 근데 엄청 끈적겨.
끈적끈적.
끈적끈적. 이 흐트러지는 게 보이세요? 이게 부드러운 게 느껴지지 않아요? 엄청? 진짜. <laughs> 이게 그냥 손에 있으면 녹아내리는 것 같아, 꼭. 마시멜로 같은 거 녹아내리는 것 같아.
눈이 내린다, 눈이 내린다, 눈이 내린다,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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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뭐?
마이리틀 타이거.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많이 가루가 날리는 거 빼면 뭐 얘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좀 끈적이는 게 있긴 있다, 얘. 하지만 가격 면에서는 중간? 중간 정도? 너무 비싼 거를 원하지 않으면 마이리틀 타이거도 추천할게요. 여기는 워낙에 유명한 브랜드니까.
이끈다, 끈다.
근데 확실히 이 모래놀이가 좋은 게 찰흙은 굳는데 얘는 안 굳잖아. 그리고 이렇게 막 집에서 모래놀이 할 수 있으니까 밖에 나가서 굳이 모래놀이 안 해도 되고. 매드매터 모래예요. 매드매터. 세찬 이거 놀아본 적 있어요?
아니에요?
없어요?
응.
그러면은 우리 한번 매드매터 놀아볼게요.
아, 핑크색이다.
오! 오! 오!
없어.
아, 매드매터는 이중 포장이네요. 일단 불투명에다가 안에 투명 포장.
엄청 고장이야.
오!
오,
오, 부들부들. 아, 이거 진짜 얘는 집에서 되게 촉감놀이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 엄청 부드러워.
할 거야. 생일 파티.
생일 케이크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그래서 옆에서 생일 파티 하는데 못을 꽂고 마치 그 뭐죠?
생일 축하합니다.
영화? 해피 데스데이.
생일 축하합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입자가 보이세요, 이거? 이만큼 엄청 부드럽다는 게 느껴져요. 끈적함 절대 없고 손에 절대 안 묻고 엄청 잘 부서지고 응고가 일단 잘 됩니다. 매드매터는.
얼음.
하지만 매드매터의 단점은 가격이 비싸다는 거. 다른 모래들에 비해서 한 2배 정도 비싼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이 정도 부드러움과 이 정도 <laughs> 응축성이면 매드매터 살만하다.
오! 오! 할만하다.
이렇게 세 가지 모래를 비교해봤어요.
그러면 뭐의 친구들한테 버릴 거예요.
<laughs> 세 가지 모래를 다 갖고 놀았는데 다들 장단점이 있긴 했어요. 어떤 거는 가격이 비싸고 어떤 거는 입자가 너무 고와서 문제고 어떤 거는 또 좀 이상한 향이 나기도 하고 그랬는데 소뇽이 같은 경우에는 핑크 색깔 제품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나도 좋아. 핑크색 제품이.
그 다음에는
아, 이거 넣어요, 너.
파란색 제품, 그리고 나서 노란색 제품 이렇게 순위를 매겨볼 것 같아요. 소뇽이는. 세바스찬은?
나는 핑크색만 좋아.
<laughs> 세바스찬도 핑크색을 원했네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걸 또 갖고 올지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네.
네, 그러면 안녕!
네. 안녕.
꾹꾹.
안녕.
쿡쿡
끄끄끄 안녕. 끄끄끄 안녕.
안녕. 쿡쿡 안녕.
아이투 안녕. 나는 안 물었는데.
고마워.
추천한다.
고마워.